21번 고체 표면의 온도가 20도씨에서 60도씨로 올라가면 방사되는 복사열은 약 몇 퍼센트 증가하는가? 별표 3개짜리였었잖아요. 그죠? 이게 복사 온도는 절대 온도의 몇 승에 비례해요? 4승에 비례한다. 예, 4승에 비례한다. 그래서 21번을 보면은 Q1분의 Q2는 여기서 바로 해볼게요. Q1분의 Q2는 절대 온도 4승에 비례한다 그랬습니다. 273 플러스 복사열이 20도라 그랬어요. 20도. 분의 273 플러스 복사열이 얼마라 그랬습니까? 60도씨라 그랬어요. 여기에 4승에 비례한다. 그럼 요거를 계산하면 얼마 나온다? 1.668이 나와요. 1.668. 그러니까 66.8%가 증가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67%가 되는 것입니다. 22번 정지 유체 속에 잠겨있는 경사진 평면의 압심, 압력의 작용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였습니다. 도심의 아래에 있어요. 그죠? 자, 23번 물이 안지름 600mm의 파이프를 통하여 평균 3m/s의 속도로 흐를 때 유량은 약 몇 세제곱미터 per sec인가? 여러분들이 유체역학에서 단위 환산하고 저하고 제가 강의한 부분에 외우라고 말씀드린 부분만 외워놓는다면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60점 정도를 맞는데 많은 문제가 없을 거예요. 자, 23번을 보면은 이것도 또한 연속방정식 나온 거 아닙니까? Q는 AV. 너무나 많이 나오는 거죠. 그죠? 여기에서 우리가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유량을 갖다 구하라 그랬으니까 A가 얼마입니까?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D 자승 V니까 4분의 파이 곱하기 D가 얼마예요? 600mm니까 메타로 해야 되니까 1000분의 600, 0.6의 제곱 곱하기 V가 얼마입니까? 3m per sec, 3m per sec니까 요게 제곱미터, 제곱미터, 요게 메타 per sec니까, 예, 그죠? 요걸 곱하면 세제곱미터 per sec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것을 계산하면은 0.85 세제곱미터 per sec가 되는 것이죠. 그죠? 이렇게 해서 23번을 풀어보셨고요.
24번 기체가 1kg per sec의 유속으로, 예, 질량 유량에 대한, 예, 여기서 질량 유량이, 예, 얼마를 주어졌냐면은 우리가 이거를 질량 유량을 Q에 이렇게 표시를 했을 때 이게 1kg per sec, 예, sec로다가 유량이 되고 파이프 속을 등온 상태로 흐른다. 파이프 내경이 얼마냐? 20cm이다. 20cm. 이고 압력이 294 파스칼입니까? 네, 파스칼일 때 유속은 약 몇 미터 per sec인가? 그래서 여기서 주어진 게 기체 상수를 주어졌어요. R은 얼마라? R은 여기서 196 뉴턴 미터 per 킬로그램 켈빈으로 주어졌다 이거죠. 네, 이렇게 주어졌어요. 또 온도는 27도씨, 네, T는 27도씨를 주어졌다. 이렇게 주어졌다. 여기에서 뭐를 구하라냐면은 유속이 얼마냐 이거죠. 유속. 네, V가 얼마냐 이거예요. V가. 자, 우리가 여기서 구할 때면은 질량 유량을 갖다 구하는 공식의 Q는 이거는 로 A V, 그죠? 로 VA나 로 A V. 요 공식 아닙니까? 예? 요 공식이잖아요. 여기에서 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여기서 구하는 건데, 여기서 V를 갖다 구하라 그랬으니까 V는 로 A분의 Q의 질량 유량을 갖다가 우리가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질량 유량을 갖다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구해볼까요? V는 우리가 요거 구하면 되는 거니까, 로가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로가 얼마로 주어졌나요? 아, 로가 얼마인지 지금 모릅니다. 그래서 단면적은 D가 나와 있으니까 4분의 파이 D제곱을 해서 구하면 되는 거고, 질량 유량은 요게 1kg per sec로 주어졌으니까, 자, 그럼 여기서 주어진 거를 써볼까요? 1kg per sec를 주어졌어요. 로는 모르고 단면적은 4분의 파이 D제곱, D제곱이 얼마입니까? 메타로 해야 되니까 100분의 20이니까 0.2에 2에 0.2의 제곱 이렇게 해서 해주고, 요거는 제곱미터죠, 그죠? 제곱미터. 요 로를 갖다 구해야 돼요. 자, 우리가 어떻게 구할까요? 여기서 주어진 게 온도를 주어주고 기체상수를 주어주고 압력을 주어줬어요. 네? 그죠? 이렇게 주어졌어요. 이렇게 주어졌으면은, 자, 이거 로를 구할 거 어떻게 될까? PV는, 우리가 PV는 WRT죠, 그죠? WRT.
자, 요 P는 V분의 WRT, 그죠? V분의 W가 뭘까요? 예? 이거는 로, 그죠? RT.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예. 요 밀도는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니까 요게 로 아닙니까? 그래서 P는 로 RT에서 여기서 압력과 기체상수와 온도를 갖다 주어졌으니까 요거를 갖다 구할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